네, 이번 시간에는 공간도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공간도형을 우리가 배울 때 정리에 대해서 다시, 자, 우리가 공간도형을 배울 때 증명하지 않고 우리가 받아들이기로 약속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공간도형의 기본 성질이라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서로 다른 세 점을 지나는 평면은 유일하다. 자, 일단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서로 다른 세 점이면 평면을 결정한다라는 얘기죠. 이때 만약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게 된다면 평면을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평면 알파 위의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위의 모든 점은 평면 알파 위에 있다. 즉, 이 하나의 평면에 대해서 우리가 두 점을 가지고 이렇게 직선을 그었을 때 그 직선상에 있는 모든 점들은 그 평면에 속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서로 다른 두 평면이 한 점을 공유하면 두 평면은 이 점을 지나는 한 직선을 공유하더라. 자, 우리가 두 평면이 있을 때 한 점을 공유한다라는 것은 교점이 있다는 뜻이다, 맞죠? 그래서 만약에 두 평면이 교점이 있다면 우리는 그때 무조건 교선이 생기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음은 평면의 결정 조건입니다. 첫 번째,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세 점이면 평면을 결정하더라. 우리가 요것은 앞서 얘기했던 증명하지 않고 받아들이기로 약속한 것 중에 첫 번째에 있다, 맞죠? 자, 두 번째, 한 직선과 그 직선 위에 있지 않은 한 점은 평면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그림과 같이 한 직선과 직선 위에 있지 않은 한 점에 대해서 우리가 이 직선 위에 임의의 두 점을 잡는다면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세 점을 가지고 평면을 결정할 수 있고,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위의 모든 점들은 이 평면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직선과 이 점을 가지고 하나의 평면을 만들 수 있다, 맞죠? 자, 세 번째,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 역시도 평면을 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한 점, 우리가 점 A에서 만나는 이 두 직선에 대해서 이 직선 A 위에 있지 않은 다른 한 점 B에 대하여 우리는 직선과 한 점을 가지고 면을 결정할 수 있다고 여기서 이야기했었다, 맞죠? 자, 그리고 이 교점 A와 그 점이 아닌 다른 점 B를 가지고 만든 직선의 점들도 모두 다 이 평면에 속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은 하나의 평면을 결정하더라. 자, 또한 평행한 두 직선 역시도 우리가 한 평면을 결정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직선과 점의 결정 조건입니다. 일단 직선의 결정 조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있다, 맞죠? 서로 다른 두 점이면 하나의 직선을 결정할 수 있고요. 공간상에서 평행하지 않은 서로 다른 두 평면이 있다면 하나의 직선을 만들 수 있더라. 우리가 약속하기로 한 것 세 번째에서 두 평면이 한 점을 공유한다면 교선이 생긴다라는 거 이야기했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점의 결정 조건입니다. 자, 평행하지 않은 서로 다른 두 직선은 한 점을 결정하더라. 요거는 평면일 때 이야기다, 맞죠? 공간에서는 꼬인 위치가 있기 때문에 평면에서는 평행하지 않은 두 직선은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난다. 자, 두 번째, 한 평면과 그 평면에 포함되지도 평행하지도 않는 직선은 한 점을 한 점을 결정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평면에 대해서 그 평면에 포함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은 다른 직선이라면 평면과 교점이 하나 생기겠다, 맞죠? 마지막으로 교선이 평행하지 않은 서로 다른 세 평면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 평면 알파, 베타, 감마에 대해서 알파와 베타의 교선은 이렇게 그어질 거고, 자, 베타와 감마의 교선도 그어질 거고, 마지막으로 감마와 알파의 교선도 그어질 텐데, 자, 이때의 교선들이 평행하지 않는다면 하나의 점을 만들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평면의 위치 관계입니다. 평면의 위치 관계는 간단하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만나거나 만나지 않거나. 우리가 만나지 않는 경우를 평행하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리가 중학교에서 배웠던 평행의 기호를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만나는 경우에는 우리가 맨 처음 얘기했을 때 한 점에서라도 만나면 교선이 생긴다고 했었죠. 그래서 만나는 경우는 한 직선에서 만나더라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입니다. 자, 직선이 평면에 포함되거나 직선과 평면이 한 점에서 만나거나 혹은 평행하거나, 이때의 평행 역시도 앞에서 썼던 기호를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위치관계의 마지막입니다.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우리가 중학교 때도 했었던 거죠. 그래서 평면에서 우리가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거나 평행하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또는 평행한 경우에는 한 평면 위에 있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서 얘기했을 때 평면을 결정하는 조건 중에 한 점에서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직선이나 평행한 두 직선은 평면을 결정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직선의 위치관계 중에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나 평행한 경우는 하나의 면을 결정하더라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우리가 공간에서 이렇게 두 직선이 꼬인 위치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평행한 경우와 꼬인 위치에 있는 경우에는 두 직선이 만나지 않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자, 이제 몇 가지 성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자, 평면 알파에 평행하지 않은 두 평면 베타, 감마에 대하여 만약에 이 베타, 감마가 평행하다면 알파와 베타의 교선과 알파와 감마의 교선은 서로 평행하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일단은 이 평면 하나의 알파에 대해서 평행하지 않은 두 평면 베타, 감마라면 우리가 알파랑 베타, 알파랑 감마의 교선이 생기겠다, 맞죠? 우리가 평행하거나 교선이 생기거나 둘 중 하나니까. 그래서 알파와 베타의 교선이 생기고 알파와 감마의 교선이 생길 텐데, 이때 베타와 감마가 평행하다면 우리는 A와 B 이 두 교선 역시도 평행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 평행한 두 직선 AB에 대하여 직선 A를 포함하고 직선 B를 포함하지 않는 임의의 평면 알파에 대하여 B가 알파에 평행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평행한 두 직선 A와 B가 있습니다. 이때 직선 A를 포함하고 B를 포함하지 않는 어떤 평면을 그리더라도 이 B와 평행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이 평면 알파는 A를 포함한 채로 이렇게 돌아가겠다, 맞죠? 근데 B를 포함하지 않는 경우이기 때문에 항상 이 B와 평면은 평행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직선 A를 포함하는 임의의 평면 알파에 대하여 알파가 다시 알파와 평행한 평면 베타와 평면 알파의 교선은 직선 A에 평행하다라는 겁니다. 자, 볼게요. 어떤 직선 A가 있고요. 얘를 포함하는 임의의 평면이 있습니다. 임의의 평면. 근데 이 A와 평행한 어떤 다른 임의의 평면을 가지고 온다면 우리가 A를 포함하는 평면과 A와 평행한 평면에 대해서 우리가 만약에 이 두 평면이 만난다면, 왜냐하면 평행한 경우도 있으니까 맞죠? 그래서 이 두 평면이 만난다면 그때 생기는 교선은 A와 평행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계속 해볼게요. 자, 서로 다른 세 직선 ABC에 대해서 A와 B가 평행하고 B와 C가 평행하면 A와 C가 평행하다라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수학에서는 이 성질을 추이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평면 알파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A를 지나고 알파에 평행한 평면은 유일하게 존재한다. 자, 우리가 이 알파라는 평면과 평행한 평면은 무수히 많다, 맞죠? 근데 그 무수히 많은 평면들 중에서 A를 지나는 평면은 하나밖에 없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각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각에 대한 얘기. 자, 첫 번째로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얘기하려면 두 직선이 만나야 각이 생길 텐데 꼬인 위치에 있으면 만나지 않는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은 어떻게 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지 살펴본다면, 자, 한 점 A를 지나고 각각 직선 AB에 평행한 두 직선에 대하여 우리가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제 기존의 직선이 이루는 각이라고 하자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꼬인 위치에 있는 이 두 직선에 대해서 한 점 A를 지나고 기존의 직선과 평행하게끔 기존의 직선을 평행이동하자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굳이 직선 두 개를 우리가 굳이 직선 두 개를 다 평행이동하지 않더라도 하나의 직선만 평행이동해서 다른 직선과 만나게끔 만들어주면 된다, 맞죠? 그래서 이렇게 평행이동을 해서 그 이루는 각을 측정하시면 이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직선과 평면의 수직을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입니다. 일단 우리가 직선과 평면 이 한 점에서 만나고 그 점을 지나는 평면 위의 모든 직선과 만약에 수직이라면 직선과 평면은 수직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기호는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하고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이 평면이 있고요. 직선과 교점이 있겠죠. 이 교점에 대해서 우리가 이 교점을 지나는 평면 위의 임의의 직선에 대해서 이 A가 만약에 수직이라면 우리는 이 A라는 직선이 이 평면의 수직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때 직선 A는 평면의 수선이라고 하고요. 그때의 교점을 수선의 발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점 P에 대해서 평면과의 거리를 이야기할 때는 점 P에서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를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라고 정의합니다. 자, 이제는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자, 직선과 평면이 한 점에서 만난다면, 일단 만나지 않으면 각이 안 생기겠다, 맞죠? 그래서 만난다면 우리가 직선 A 위에 점 A가 아닌 임의의 점 X에서 평면 알파에 내린 수선의 발을 B라고 한다면 이 각 XAB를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이라고 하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직선과 평면의 교점이 있겠죠. 그래서 이 교점 말고 다른 임의의 점에 대해서 이 직선상의 임의의 점에 대해서 평면의 수선의 발을 내린다면 우리는 이 XAB라는 각을 얻을 수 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이 각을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이라고 하자라는 겁니다. 자, 이제 직선과 직선, 직선과 평면을 했기 때문에 평면과 평면이 이루는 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 전에 정의해야 될 용어들이 있어서 몇 가지 정의를 하고 넘어갈게요. 이 정의를 굳이 외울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밑에서 다루는 용어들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평면이란 걸 먼저 정의하려고 합니다. 자, 평면 위에 한 직선이 나누는 평면의 각 부분을 반평면이라고 할 거고요. 자, 이때 두 반평면 알파, 베타의 교선 A에 대하여 우리가 직선 A를 공유하고 있는 두 반평면 알파, 베타로 이루어진 도형을 이면각이라고 하자라고 이면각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교선이 되는 직선 A를 이면각의 변이라 하고요. 두 반평면을 이면각의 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면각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면각의 변 A 위에 임의의 한 점을 지나고 이 두 이면각의 면, 두 반평면 두 반평면 알파, 베타 위에서 이면각의 변의 수직인 직선을 그을 때 이 각 AOB의 크기는 우리가 점 O의 위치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고 이를 이면각의 크기라고 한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우리가 이렇게 이면각이 그려진다, 맞죠? 두 반평면 알파, 베타와 교선 A에 대해서. 자, 우리가 이 교선 위에 어떤 점을 잡더라도 우리는 그 점에 대하여 우리가 이 알파에 포함되면서 이 교선의 수직인 어떤 직선을 긋고 또 이 점 O를 지나면서 우리가 이 베타에 포함되는 A의 수직인 직선을 그을 수 있다, 맞죠? 이때 이 두 수직인 직선 사이의 각을 이 평면이 이루는 각이라고 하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점 O가 어디에 찍던지 그 이면각의 크기는 변하지 않고요. 그리고 우리가 알파에 포함되는 이 수직인 직선과 베타에 포함되는 이 수직인 직선이 꼭 한 점에서 만나지 않더라도 우리가 앞서 얘기했듯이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었을 때 평행이동해도 그 각이 같더라라는 얘기했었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교선의 수직인 그리고 각각의 평면에 포함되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구한다면 우리는 이 두 평면 사이 이루는 각, 이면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일반적으로 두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이면각 중에서 크기가 크지 않은 각을 우리가 그때의 이면각이라고 하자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두 평면이 연장되어 있는 상태라면 큰 각이 있고 작은 각이 있겠다, 맞죠? 그래서 작은 각을 이면각이라 하자라는 거고요. 만약에 두 평면 알파 베타가 이루는 각이 직각이라면 두 평면은 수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호는 앞서 썼던 이 수직 기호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도 같이 살펴볼게요. 점 O1에서 만나는 두 직선 A1, B1이 있고요. 점 O2에서 만나는 두 직선 A2, B2에 대하여서 A1과 A2가 평행하고 B1과 B2가 평행하다면 그 사이에 이루는 각이 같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이냐면 우리가 두 직선 사이에 이루는 각을 이야기할 때 평행이동에 의해서는 그 각의 크기가 변하지 않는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복잡한 상황에서도 직선을 평행이동해서 우리가 알기 쉬운 형태로 바꿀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직선과 평면의 수직에 관한 정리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하나씩 살펴보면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평면 알파 위의 평행하지 않은 두 직선 A 다시 두 직선 AB의 수직인 직선 L은 평면 알파의 수직이다. 자, 우리가 평면 알파 위에 평행하지 않은 두 직선 AB의 수직인 직선 L은, 자, 이 두 직선의 수직인 직선 L은 이 평면의 수직이다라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이걸 우리가 알고 나면, 자, 이제까지 면과 직선의 수직을 정의할 때는 이 교점을 지나는 평면상의 임의의 직선에 대해서 수직이어야 수직을 정의할 수 있었는데, 수직이어야 직선과 면이 수직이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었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교점을 지나는 평행하지 않은 두 직선만 체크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직선과 면이 수직이다를 보일 때는 그 교점을 지나는 평행하지 않은 두 직선만 체크해도 충분합니다. 자, 두 번째, 직선 A가 평면 알파의 수직일 때 A를 포함하는 모든 평면은 평면 알파의 수직이다. 자, 이렇게 직선이 면의 수직일 때 이 직선을 포함하는 모든 평면들은 이 평면과 수직이다 라는 이야기죠. 자, 다음은 한 점 A를 지나고 한 평면 알파의 수직인 직선은 유일하다. 자, 우리가 이 한 평면의 수직인 직선은 무수히 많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평면에 대해서 수직인 직선은 무수히 많을 텐데 특별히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밖에 없겠다, 맞죠? 그리고 이때 이 점이 평면에 포함된 점이어도 관계가 없습니다. 자, 다음은 한 점 A를 지나고 한 직선 A의 수직인 평면은 유일하다. 자, 우리가 하나의 직선에 대해서 수직인 평면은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다, 맞죠? 근데 하나의 점을 지나는 평면은 하나밖에 없겠다, 맞죠? 그리고 이때도 역시 이 한 점은 그 직선 위에 있는 점이어도 무관합니다. 자, 그 다음은 한 평면의 수직인 두 직선은 평행하다. 자, 이렇게 한 평면의 수직인 직선들은 서로 평행하다라는 얘기고요. 한 직선의 수직인 평면은 이렇게 한 직선의 수직인 평면은 서로 평행하다. 자, 마지막으로 한 평면 알파의 수직인 두 평면의 교선은 평면 알파의 수직이다. 자, 우리가 하나의 평면에 수직인 두 평면이 있다고 합시다. 만약에 그 두 평면이 교선이 있다면 그 교선 역시도 이 평면의 수직이다 라는 얘기죠. 자, 이제 마지막 삼수선 정리입니다. 삼수선 정리는 세 가지 그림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첫 번째, 한 평면이 있고요. 이 평면 밖에 있는 한 점 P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 평면상에 있는 이 직선에 대해서 우리가 평면 밖에 있는 한 점 P에서 이 평면에 수선의 발을 내리고 그 수선의 발에서 이 직선에 수선의 발을 내린다면 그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과 이 평면 밖에 한 점 P를 이어서 만들어지는 이어서 만들어지는 이 P, N이라는 선분은 평면에 속한 이 A의 수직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즉, 이 두 직선이 주어진다면 얘도 수직이다 라는 얘기죠. 자, 두 번째로 한 평면이 있고요. 평면 밖에 한 점 P와 평면에 속한 직선 A가 있습니다. 평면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이 직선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두 수선의 발을 연결한 이 직선은 우리는 이 평면에 속한 직선의 수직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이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평면 밖에 한 점 P에서 이렇게 직선의 수선의 발을 내렸고요. 그 수선의 발을 지나면서 평면에 속한 이 직선의 수직인 어떤 직선을 그었을 때, 만약에 그 직선에 우리가 점 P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다면 그 수선의 발은 이 면에 내린 수선의 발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선에 내린 수선의 발과 면에 내린 수선의 발은 다르다, 맞죠? 근데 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선에 내린 수선의 발과 면에 내린 수선의 발이 같다는 의미입니다. 자, 삼수선의 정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전제가 있고 조건이 있고 우리가 결론이 있다, 맞죠? 그래서 서술을 하실 때 어떤 것이 성립하기 때문에 나머지도 성립한다 라는 형태로 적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Makes you wonder.